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귀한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시간에 그동안에 이제 함께 예배드리는 식구들 이제 좀 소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결혼하신 세 가정이 있는데 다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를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송순호, 윤미선, 유태환, 허정민, 박종민, 전영임. 최근에 결혼한 한번 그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또 유태환 있습니까? 예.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죠. 우리 교회 전통은 결혼하면 다른 식구를 데리고 오는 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수록 교회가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래간만에 이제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신 김태수 목사님 네 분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태수 목사님 네 분 오셨습니다. 물론 소속 목사님들 다 참여해 주셨는데도 감사. 손은산 목사님, 또 남규정 목사님, 장지호 목사님, 이 예배 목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참석하셨나. 저는 엄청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만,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의 길을 본받아 걷기 위한 사순절 두 번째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어떤 사람이 우물에 빠졌습니다. 지나가던 힌두교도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그 밑에 있으나 밖에 나와 있으나 인생이 꿈인 것은 매한가지니 장소 바꿨다고 해서 뭐 달라질 게 있겠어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불교도가 지나갑니다. 인생이 고해인 것은 우물 속이나 여기나 다 같으니 뭐 나올 필요 있겠어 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유교를 믿었던 사람이 지나갑니다. 당신을 꺼내고 싶지만 당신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요. 이 나라의 관리들이 공금을 유용하고 우물가에 쳐야 될 콘크리트를 치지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근본적으로 행정비리를 시정하는 게 더 급하오 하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누가 지나갈까 이번에는?
그리스도인이 지나가겠죠. 그리스도인이 지나가다가 지체 없이 허리춤에서 밧줄을 꺼내 우물에 내려 그 사람을 구출해 주었습니다. 구출받은 사람이 너무도 고마워서 이 은혜를 어떻게 갚겠냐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꺼내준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나도 우물에 빠졌다가 건짐을 받은 사람이라고. 그러니 당신도 남의 약한 것을 보고 도와주면 됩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사순절에 주님을 본받아 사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기록된 바 말씀에 의지하여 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로마서의 말씀에 기록된 바라는 단어가 두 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에 기록된 바, 기록된 바. 우리 주님께서는 기록된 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이제 그 뜻에 따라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걸어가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석책을 읽다 보니 이 기록된 바, 기록된 것이 바로 시편 119편 오늘 본문 말씀 49절로 56절의 말씀이 기록된 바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시편 말씀은 율법을 찬양하는 율법시이고 일곱 번째 연으로 되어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은 소망이 되는 말씀이라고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 시인은 세상에서 어떤 환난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영원한 소망이 되었던 주님의 말씀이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보니 그 말씀이 소망을 갖게 하셨고 고난 중에도 위로가 되었고 그 말씀이 자신을 살려냈고 위로가 되었다 말하고 있으며 결국 그 말씀이 나의 노래이다 고백을 하고 드디어는 말씀이 나의 소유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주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죽을 것 같은 상황에 빠졌을지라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안에서 위로와 구원과 힘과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본받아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교만한 자들이 말씀에 따라 사는 성도들을 조롱하더라도 그것은 조롱받는 이유는 성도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증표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버린 교만한 자들에 의해서 비난과 조롱과 멸시, 심지어는 침뱉음과 십자가에 죽기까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비난과 조롱과 환난 앞에서 낙담하지 않고 오히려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음을 기쁘게 여기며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의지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변함없는 원칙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 세상살이에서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과 행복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내가 누리는 축복은 주님의 법도를 지킨 이것, 나의 소유, 나의 재산, 나의 행복, 나의 살아갈 목적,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고백하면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 옛 규례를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고백하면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고 내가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고백하며 내 소유, 내 자랑, 나의 축복, 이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다른 사람을, 이웃을 기쁘게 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쁘게라는 단어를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기록을 합니다. 로마서 15장 1절 말씀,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웃을 위한 삶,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 이웃의 약한 점을 담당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요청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스스로를 믿음이 강한 자 속에 포함시키면서 자신들의 확신이 비록 옳다 하더라도 확신에 따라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살지 말고 연약한 자들의 약점을 함께 짊어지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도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을 위해 사신 분이 아니라 수욕과 모욕, 수치를 짊어지시면서까지 이웃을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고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두 번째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 서로 받아들이면서 이 받아들임의 훌륭한 모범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을 본받아서 이웃을 기쁘게, 이웃을 위한 그런 삶으로 살아가라고 말하면서 특별히 약한 것을 받아들이라고 담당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담당한다는 말이 지탱한다, 운반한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질고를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약점을 담당하셨습니다. 주님 자신이 우리의 허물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병을 짊어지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저주를 주님이 담당하셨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약점을 잡고 물고 집요하게 늘어져서 상처를 깊게 만듭니다. 결국에는 쓰러지게 만들고 죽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말하면서 이웃을 기쁘게 하는 자리에 살아야지 된다고 가르쳐 줍니다. 어렸을 적에 할머니께서 닭 키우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었습니다. 마당 한켠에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그 망 속에서 닭을 키우십니다. 물론 꼬꼬댁 하면서 낳은 아주 따끈따끈한 알은 큰 손주인 저에게 늘 갖다 주셔서 지금도 저는 날달걀을 몹시 몹시 좋아합니다. 그래서 냉장고에서 가끔 제가 훔쳐 먹습니다. 껍질을 못 먹기 때문에 껍질을 발견한 제 아내는 또 먹었느냐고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사료는 뭐 화학제가 들어갔느니 환경 호르몬이 어떠니면서 먹으면 안 좋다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먹습니다. 그 맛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닭을 키우시는 모습을 보는 한 가지 이상한 장면을 봤습니다. 어떤 닭 한 마리가 날개 부분 어디에 뭔가 묻어 있든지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요, 다른 닭이 거기를 계속 쪼아댑니다.
아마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그 상처를 모든 닭이 그 상처를 계속 쫓습니다. 이놈이 쪼고 저놈이 쪼고 지나가다 쪼고 계속 쪼는데 결국에는 그 상처가 피가 나고 딱지 지었다 또 상처 나고 또 베고 집요하게 그 공격을 받아서 가만히 봤더니 그 닭이 시름시름 하다가 죽고 말더라고요. 세상의 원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세상은 약점을 물고 늘어집니다. 그런데 성도들, 이 사순절에 주님을 본받아가야 되는 성도들의 모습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며 이웃을 기쁘게 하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살아난다. 그래야 덕을 세울 수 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공동체가 흔들림 없다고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웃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약점을 담당하고 인내와 위로와 소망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마음과 뜻이 서로 하나 되고 그래서 약점을 담당하며 이웃을 기쁘게 하는 자리, 타자를 위한 삶의 자리, 그 자리에 설 것을 하나님이 요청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원리는 그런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성숙한 사람이 조금이라도 덜 성숙한 사람을 품고 살도록 그렇게 지으셨다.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1부 때도 그렇고 2부 때도 그렇고 부부가 앉으셨을 때 물어봤어요. 두 분 중에 누가 품고 사시느냐고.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이분이 품고 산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는 누군가를 품고 살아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더 성숙한 사람이, 성경의 표현대로 조금이라도 믿음이 더 강한 사람이 약한 자를 담당하며 살아야지 될 원리, 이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품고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약점을 발견하고 집요하게 쪼아댔던 그 닭들이 얼마나 미웠는지 몰라요. 결국에는 그 닭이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하더라고요. 성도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약점을 담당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는 자리에 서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은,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로마서 15장 말씀을 읽다 보면 영광 돌린다는 표현을 세 번씩이나 반복하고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끔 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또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뜻을 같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사실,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한 뜻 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한 공동체를 이루었던 프란시스 공동체 형제단의 모습이 이제 표현되는 그런 글 가운데 이 성 프란시스가 그 프란시스 교단, 그 형제단에 레오날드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이 제자가 아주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그 사람이 가는 데마다 싸움이 일어나고 문제가 생기고 계속 그럽니다. 어느 날은 이제 프란시스가 나귀를 타고 그 나귀 고삐를 이 레오날드가 붙잡고 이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귀족 출신이었던 레오날드, 물론 프란시스도 부자 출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귀족 출신인 사람이 자기가 나귀 끈을 붙잡고 가면서 고삐를 끌고 가면서 말 한마디도 안 했지만 마음속에 불평을 합니다. 원망합니다. 내가 이래봬도 귀족 출신이라 내가 이건 나귀 고삐나 잡고 살아야 되나? 이렇게 불평하는 마음. 아무리 선생이라 그렇지 뭐 자기나 나나 뭐 달라? 막 이러면서 이런 마음으로 불평하는 마음으로 고삐를 잡고 가고 있었습니다. 나귀 등에 타고 있었던 성 프란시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이 레오날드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마음이 읽혀졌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금 저렇게 불편해하는구나. 그러자 프란시스가 나귀에서 내려서 이렇게 말합니다. 레오날드 형제여, 자네가 나귀를 타는 게 맞는 것 같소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레오날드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는 말도 안 했는데 벌써 선생님이 다 알아차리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그가 깜짝 놀라면서 참회하고 회개하면서 자기가 불평했고 자기 자존심 상한다고 말했고 이렇게 원망하며 질투했고 싸우고자 했던 이 마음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이 못 갖춘 마음, 이 마음이 나에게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 이후에 레오날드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그 공동체 안에서 절대 분열이나 싸움을 일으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다른 어떤 피조물보다 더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나무를 만들자 그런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새를 만들자 그렇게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저 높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하늘이 지음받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이 형상을 뒤틀어 놓았습니다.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도덕적인 순수함은 더럽혀졌고 우리의 지성도 어리석은 생각으로 오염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높이려고 하는 교만과 고집, 아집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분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도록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결코 변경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닮은 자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이 그 사실을 잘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성품대로 살아가려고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용서하고 사랑하게 되고 약한 것을 담당하게 되고 마치 낡아서 얼룩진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씻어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기 시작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너희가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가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우리의 가치를 찾으라고 하는 대중심리학은 틀렸습니다. 날씬하고 근육 줄이고 주름 없고 향수를 뿌렸을 때만 훌륭하다고 말하는 잡지책도 틀렸습니다. 우리의 건강, 지능, 자산이 늘어날 때에만 우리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암시하는 모든 영화들도 틀려버렸다. 성경에 의하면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훌륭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를 소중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 속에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담아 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고 있다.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져 가고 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선택한다면 여러분 앞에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슬픔도 사라지고 낙심도 사라지고 또한 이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어려움 고통도 넉넉히 이길 새로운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사실을 숨깁니다. 어떤 사람은 자랑합니다. 어떻게 반응하든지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는 것은 곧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불씨가 우리 안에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네 그렇습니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그 거룩한 불씨에 불을 붙이시고 그 불길이 타올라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사셨고 지금 우리가 주님의 소유되었다는 사실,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에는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빚어주셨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산 자고 하나님의 눈에 우리는 주님의 생명을 내어줄 만큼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고 주님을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로마서 8장 29절 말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웃을 품고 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순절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사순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 것을 요청하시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내 뜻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소망의 말씀을 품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 약한 자들을 품고 이웃을 기쁘게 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고 이웃을 기쁘게 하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다 말씀하셨사오니 이웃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품고 살아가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어 주셨사오니 이제 하나님의 이 형상을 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